파파튜브.
이 바보가 한 마리 있어요. 바보가 누구냐면 여기 지금 여기 킹콩이 안에 들어가서 지금 킹콩 안에 들어가서 뭐 하는 거야, 너 킹콩. 야, 너 어디 가는 거야, 킹콩. 야, 우리 세 개를 샀는데, 그치? 세 개 샀는데 하리 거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샀죠?
강림,
강림이 거하고 그 다음에 금비 거, 그치?
금비.
금비 샀지. 이게 세 개가 없는데, 딱 세 개가 없는데 세 개를 골랐어요. 그쵸? 세 개를 골랐죠? 아, 이거 잘 맞아야 되는데 모르겠네.
나도.
이거 만약에 아니면 어떡하지?
그러면 극장이
끝장이야. 으아. 집에 가서 언박싱 해볼게요. 집에 가서. 자, 민호야, 친구들 안녕.
아니야.
안녕. 자, 민호야, 오늘 우리 이거 미스터리팩2 꺼냈네요. 그쵸? 사온 것 같네. 이게 지금 미스터리팩이 우리가 지금 여기 다 있죠, 이렇게.
응.
이렇게 미스터리팩2가 이렇게 다 있는데 지금 한번 민호 꺼내볼까요? 자, 그러면 민호야, 여기서 신비 스페셜 거 다 꺼내볼래요? 신비 거? <laughs> 자, 신비 스페셜에는 이렇게, 자, 신비, 그 다음에 신비, 요요, 그 다음에 베개제법, 그 다음에 또 누구지, 민호야? 가은이, 그 다음에 악창기, 그 다음에 정목기.
전목기,
이렇게 해서 신비 스페셜 덱에서는 이렇게 다 모았거든요. 다 모았고요. 자, 다 모았고요. 다음, 그럼 신비는 다 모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금비 거 한번 꺼내볼까요? 금비 거? 금비. 둘이. 그쵸? 이렇게. 자, 그래서 금비 스페셜 덱에는 요렇게, 뭐지 이게?
고스트 탐지기,
고스트 탐지기, 그 다음에 누구죠?
둘이, 샌드맨, 이무기,
둘이, 그 다음에 누구죠? 샌드맨, 다음에 이무기, 그 다음에 악창갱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하나 누가 빠졌죠?
악창균이, 금비,
금비. 그래서 이거가 아빠가 이거를 막 만져가지고 이거 열심히 만졌거든요. 열심히 만져가지고 금비다! 이렇게 샀어요. 예. 근데 이거 지금 100% 확실하지 않아서 지금 이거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금비 됐죠. 금비 한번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직 아니고요. 다음에 또 누구 있었죠? 강림이 스페셜.
강림,
강림이 스페셜에는 누구 있어요?
이렇게 강림이 스페셜에서는 누구죠? 뭐죠?
테마 공인커, 강림,
행화거민범, 그 다음에 강림이, 그 다음에
구묘기, 만티록시 만티록시, 토피갱어,
금묘기, 다음에 만티도 확신이, 그 다음에 도플갱어, 이렇게 모았는데 우리 뭐가 없죠?
웬디고,
웬디고가 없어요. 그래서 아빠가 이거를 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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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가지고 찾아왔는데 이게 웬디고야! 했는데 몰라요. 확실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볼 거고요. 지금 다음에 이제 하리 스페셜에는 누가 있죠? 됐나요? 응. 자, 하리 스페셜에는 이렇게 하리, 그 다음에 누구죠?
코명기,
토명기, 그 다음에 누구죠?
오피키어, 사람쟁이, 자간,
오피키언, 다음에 사름쟁이, 그 다음에 자간, 이렇게까지 5개 모았는데 뭐가 없죠?
코스토볼.
고스트볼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아빠가 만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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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거는 고스트볼이다 해서 갖고 왔어요. 자, 그쵸? 그래서 이렇게 3개, 이게 다 맞으면은 다 모은 겁니다. 네, 다 맞으면. 아, 근데 아빠 생각에는 고스트볼은 확실해. 이건 확실해.
나도.
민호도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근데 그 다음에 금비도 확실한 것 같아. 금비도 아빠 생각에는. 근데 웬디고가 가장 문제예요. 웬디고. 지금 웬디고 <laughs> 자꾸 틀리기 때문에, 아, 지금. 자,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럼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자, 그러면은 민호야, 먼저 하리부터 뜯어보세요. 든, 천천히, 천천히. 든, 천천히 뜯어야 돼. 든, 든, 뜯어보세요. 뜯어보세요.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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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트볼이 나올 겁니다. 나올 겁니다. 나올 겁니다.
정말 대박.
<laughs> 그렇죠. 고스트볼 확실했어요, 아빠가. 고스트볼을 만졌거든요, 아빠가 제대로. 그래서 고스트볼은 확실합니다. 자, 봐봐. 불빛 해봐. 불빛. 다음에 고스트볼. 이렇게 돼서 우리는 지금 하리 거는 다 모았어요. 그쵸? 다 모았죠? 하이파이. 예! 다 모았어요, 하리퍼. 자, 그 다음에 스티커 버리지 말고, 그치? 스티커 됐어요. 자, 일단은 3개 중에 하나는 맞았어, 그치? 3개 중에 하나는 맞았어. 좋아, 그치? 민호야, 어때? 좋아, 싫어?
좋아요.
좋아. 자, 두 번째로 아빠가 다음으로 확실한 게 금비예요. 금비. 나름 이유가 있습니다. 자, 금비. 이걸 만졌는데 아빠가 딱 감이 왔어요. 금비라고. 자, 그러면 민호가 한번 금비를 들어보세요. 자, 맞아야 된다! 틀리면 안 돼! 틀리면 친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먹어요.
야!
와! 카메! 대박.
금비 맞아?
응.
금비 맞아? 봐봐.
봐봐요.
금비! 역시 아빠! 이야, 최고 최고!
금비 스티커.
아빠, 민호 아빠 최고지?
응.
최고 해봐.
진짜 최고다.
아, 진짜 최고다. 아빠 진짜 최고지? 야.
그리고 금비 스페셜도 다 뭐.
야. 자, 금비 스페셜도 이렇게 다 모았습니다. 우와, 금비도 다 맞아서. 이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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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치? 자, 이렇게 다 모았고요. 다 모았고요. 자, 이제 하나 남아서 강림이 제일 어려운 거야. 그치? 강림이, 잠깐만. 자, 이제 강림이 하나 남았는데요. 야, 이거 강림이 스페셜에 저희가 웬디고가 없거든요. 웬디고. 자, 한번, 저기야, 민호야. 어떡해.
웬디고 색깔이 보이는데?
웬디고 색깔이 보여? 진짜?
웬디고 색깔이 보이는데?
진짜? 대박! <laughs> 대박! 야, 역시 아빠 대박이잖아?
<laughs> 대박.
민호야? 대박, 대박, 대박. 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여기 강림이 거 다 모았죠? 와, 그러면은 여기 하리 거, 강림이 거, 금비 거, 신비 거 다 모았습니다! 다 모았습니다! 다 모았습니다! 자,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
자, 웬디가 맞죠?
웬디고.
자, 그러면은 민호, 친구들한테 이제 인사해주세요. 재밌게 놀았으니까. 자, 빠빠이. 빠빠이. 자기 갖고 놀아. 갖고 놀아. 갖고 놀아. 다 모았어. 이제 더 이상 사달라고 하지 마. 이제, 아구.
스티커 붙일 거야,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붙여야지.
스티커 붙이면 되겠지?
스티커.
자, 스티커 붙이세요. 그러면 스티커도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웬디고 빠졌었고, 고스트볼 빠졌었고, 그 다음에 여기 금비 빠졌었는데, 이것도 다 모았습니다. 민호야, 축하해.
예!
아빠 최고지? 민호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베트남나.
배틀? 배틀 하려고? 다 모았으니까 배틀 하려고, 이제?
응.
오, 야, 뭐야. 다 모았어. 우와! 다 모았어. 배틀 하려고? 넌 나랑 배틀하자.
아.
<laughs>